안녕하세요 여러분, JK 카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하이퍼카, 바로 2026년형 파가니 모델을 자세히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탈리아의 예술적인 감각과 최첨단 기술이 만난 슈퍼머신, 정말 보는 순간 숨이 멎을 정도의 디자인과 성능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파가니의 시그니처라 할 수 있는 카본 파이버 바디는 이번에도 빛을 발합니다. 2026년형은 이전 세대보다 더욱 정교한 공기역학적 라인을 적용해 주행 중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downforce를 극대화시켰습니다. 낮고 넓게 깔린 차체와 날카롭게 다듬어진 front splitter, 그리고 사이드 vent까지 모든 부분이 기능적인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휠 디자인 또한 완전히 새로워졌는데 초경량 알루미늄 합금을 사용해 무게를 줄이면서 강성을 유지했습니다. 전면부의 LED 헤드램프는 미래적인 디자인을 강조하며 후면부의 사출구 티타늄 배기구는 파가니만의 상징적인 아이콘으로 남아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차는 도로 위에서 달리는 예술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파가니의 인테리어는 단순한 차량의 내부 공간이 아니라 마치 예술 전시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스티어링 휠은 알루미늄을 정밀 가공한 후 고급 가죽으로 마감되어 손에 잡히는 순간 장인의 숨결이 느껴집니다. 계기판은 풀 디지털로 업그레이드되었지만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그대로 살려 전통과 첨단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노출된 카본 파이버와 알루미늄 기어 selector가 자리 잡고 있으며 각종 버튼과 다이얼은 모두 수작업으로 완벽하게 마감되었습니다. 좌석은 최상의 가죽과 알칸타라로 제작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편안함을 보장하면서도 하이퍼카다운 스포티한 착좌감을 줍니다. 또 오디오 시스템은 세계적인 명품 오디오 브랜드와 협업해 개발되어 달리는 동안에도 최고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파가니를 타면서 음악을 들을 일은 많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엔진 사운드 자체가 최고의 음악이기 때문이죠. 이제 가장 중요한 퍼포먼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 파가니에는 6.0L V12 twin turbo 엔진이 탑재되어 최대 출력은 무려 950마력에 달합니다. 제로백, 즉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 데 단 2.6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400km 이상으로 실제 도로에서 이 한계를 체감하기란 쉽지 않겠죠. 변속기는 최신 7단 dual clutch가 적용되어 번개처럼 빠른 변속을 보여주며 전자식 서스펜션과 active aerodynamic 시스템이 함께 작동해 어떤 속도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핸들링 성능은 그야말로 레이싱카에 가깝습니다. 코너에 진입할 때 차체가 도로에 달라붙는 듯한 안정감을 주고 드라이버는 마치 트랙 위를 달리고 있는 듯한 짜릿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파가니는 단순히 빠르기만 한 차가 아니라 운전의 즐거움을 극대화시키는 하이퍼카라는 점에서 특별합니다. 이제 가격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파가니는 항상